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시작된 외도로 인한 의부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과 배신감에 휩싸이게 되죠. 그 고통이 의심과 불안으로 번져 결국 나 자신을 갉아먹는 의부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도로 인한 의부증은 병입니다. 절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면 그 충격과 상처로 인해 마음의 문이 굳게 닫히게 됩니다. 한번 깨진 신뢰는 다시 회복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 사람이 또 나를 속이면 어쩌지? 또 다시 외도를 한다면 남편에 대한 불신이 불안감과 두려움으로 되면서 하루하루를 괴롭히게 됩니다. 이런 의심과 불안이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는 의부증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외도로 인한 의심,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의부증의 원인을 단순히 배우자의 외도 자체에서만 찾으려고 합니다. 물론 배우자의 외도가 직접적인 원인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외도 이후에 생겨난 의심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상처받은 나 자신의 마음에 있을 수 있습니다. 외도라는 사건을 겪게 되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탓하기도 하고 자존감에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내가 매력이 없어서 외도한 건지 아니면 내가 뭔가 부족해서 외도한 건지 끝없는 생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너진 자존감과 상실감이 결국 다시는 배신당하지 않겠다는 방어기제로 작용하며 배우자에 대한 병적인 의심을 키우게 되는 겁니다. 치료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번 생긴 의부증은 평생 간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외도로 인해 생긴 의심은 혼자 끙끙 앓기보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깨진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마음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외도로 인해 겪었던 상처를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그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배우자와 함께 치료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부가 함께 상처를 들여다보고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할 때 다시금 건강한 부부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치료도 효과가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섹스리스, 이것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외도 이후 부부관계에서 잠자리가 뜸해지거나 배우자가 섹스를 거부할 때 의심이 다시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외도 때문에 관계가 멀어졌구나 라고 단순히 생각하기보다 외도 이후 생긴 트라우마와 상처를 치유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용기를 내는 겁니다. 외도로 인한 의부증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보내는 치유해달라는 마음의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 괴로움에 혼자 힘들어하고 있다면 용기 내서 손을 내밀어 보세요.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픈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는 마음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행복한 부부관계를 되찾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